2024년 12월 26일 산에 왔습니다. 개울물이 얼음 사이로 졸졸 흐르네요. 저기는 소나무도 쓰러져 가지고 소나무 상황이 자라고 있네요. 저 개울 건너편에는. 눈이 여기저기 <clears throat> 쌓여 있습니다. 다래나무가 이렇게 커요. 엄청나게. 이 다래나무가 올라가면은 저 나무를 죽여요. 다래나무는 각종 염증에 효과가 있고 골다공증이라든지 관절통에 효과가 많이 있답니다. 그래서 생명초라고 하는 미울이라고도 하나 봅니다. 이걸 푹 구워 가지고 달여 먹으면은 굉장히 좋은 약성을 발휘하죠.